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당신 덕분에 오늘 하루가 참 따뜻했어요. 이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마음을 녹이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말이 상처가 되어 누군가의 하루를 어둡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때론 아무 의도 없이 건넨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아 자신감을 꺾거나 아픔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 마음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전해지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바로 말이죠. 그렇다면 말 예쁘게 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들의 대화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 노후산책에서 이 이야기의 길을 따라 여러분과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천천히 출발해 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은 점점 더 소중해집니다. 가족, 친구, 이웃, 그리고 때로는 스쳐 지나가는 낯선 사람들까지도요. 그런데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하지 않나요? 내가 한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지 않았을까? 내가 솔직하게 이야기한 게 오히려 그 사람을 불편하게 만든 건 아닐까? 혹은 이런 고민도 떠오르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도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할 수는 없을까? 특히 가족과의 대화에서 이런 문제는 더 자주 나타납니다. 자녀에게 훈육하려던 말이 잔소리로 들릴 때, 배우자에게 건넨 농담이 오히려 기분을 상하게 할 때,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또 친구와의 대화에서는 어떤가요? 친밀한 사이일수록 솔직함을 앞세우다 보면 말의 무게를 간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솔직함이 때론 오해와 상처를 남기곤 하죠. 말 한마디로 관계가 더 깊어질 수도 반대로 멀어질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왜 자꾸 이런 실수를 반복하는 걸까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어떤 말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우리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작년 어느 날 65세 정희 씨는 손자 민수와 함께 동네 놀이터에 나갔습니다. 정희 씨에게 민수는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었죠. 민수가 미끄럼틀을 타다가 장난을 치며 뛰어다니는 걸 보고 정희 씨는 자연스레 말했어요. 민수야, 그렇게 뛰면 넘어져. 좀 조심히 놀아야지. 하지만 민수는 갑자기 투덜대며 말했어요.
할머니는 왜 맨날 잔소리만 해? 재미없어. 그 순간 정희 씨의 마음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사랑하는 손자를 걱정해서 한 말이었는데 민수는 그저 잔소리로 받아들인 겁니다. 민수가 놀이터를 떠나 다른 친구들과 뛰어놀러 가는 모습을 보며 정희 씨는 혼자 벤치에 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정희 씨는 민수의 기분을 상하게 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70세 영희 씨는 동네 친구들과 모임을 자주 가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걸 낙으로 삼았어요. 특히 영희 씨는 모임에서 유쾌한 분위기를 이끄는 재주가 있었죠. 하지만 그날 모임은 조금 달랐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인 미숙 씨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영희 씨는 농담조로 이렇게 말했어요. 미숙 씨, 그걸 다 배워서 뭐 하려고? 우리 나이에 무슨 큰 변화를 바라겠어. 그 순간 미숙 씨의 얼굴에 스쳐 지나가는 어색한 미소를 영희 씨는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모임에 늘 참석하던 미숙 씨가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문자 한 통을 남기며 이렇게 말했죠. 요즘 좀 바빠서 모임에 나가지 못할 것 같아. 영희 씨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다른 친구의 말로 미숙 씨가 섭섭한 마음을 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영희가 날 비꼰 것 같아. 내가 그 말에 괜히 위축됐어. 영희 씨는 큰 충격을 받았죠. 그저 웃자고 한 농담이 친구에게 상처가 됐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으며 영희 씨는 스스로를 자책했습니다. 내가 너무 가볍게 생각했나? 그냥 미숙이를 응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날 이후 영희 씨는 미숙 씨에게 사과를 하고 싶었지만 이미 마음의 거리가 생긴 것 같아 쉽사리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말 예쁘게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대화를 할까요? 그들의 비결은 간단하지만 실천하기 쉽지 않습니다. 바로 마음을 담아 생각하고 따뜻하게 표현하는 것이죠. 첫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기. 정희 씨는 손자 민수가 놀이터에서 뛸 때 무조건 위험하니 조심해 라고 말하는 대신 이렇게 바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야, 할머니는 내가 넘어지지 않고 즐겁게 놀았으면 좋겠어. 내가 다치면 할머니가 너무 마음이 아프거든. 민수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멈춰서서 정희 씨를 보더니 천천히 뛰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조심하라는 잔소리가 아니라 정희 씨가 자신을 걱정하고 사랑한다는 마음이 전달된 거죠. 정희 씨는 이 작은 변화가 민수와의 관계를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어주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둘째, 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감정을 줄지 고민하기.
영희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전에는 친구 미숙 씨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다고 할 때 우리 나이에 뭐하러 그런 걸 해 라고 가볍게 농담을 던졌지만 이제는 말을 바꿨습니다. 미숙 씨가 그림 그리기를 배운다는 이야기를 하자 영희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미숙 씨, 정말 멋지다. 우리 나이에 이런 새로운 걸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정말 용기 있는 선택이야. 다음엔 내 그림 꼭 보여줘. 미숙 씨는 그 말을 듣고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고마워. 사실 조금 망설였는데 내가 이렇게 응원해주니 더 힘이 나네. 영희 씨는 그제야 알게 되었죠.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위축시키기도 용기를 불어넣기도 한다는 사실을요. 셋째, 공감의 언어로 대화하기. 영희 씨는 한 친구가 남편과 다투었다는 이야기를 할 때 예전에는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했습니다. 그럼 그냥 참고 넘어가면 되지. 뭐 그렇게 큰 문제야? 하지만 이제는 해결책보다 공감을 먼저 선택합니다. 그랬구나. 얼마나 답답했겠어. 나도 그런 상황이라면 속상했을 것 같아. 이 단순한 공감의 한마디에 친구는 마음을 열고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영희 씨는 친구와의 관계가 한층 더 가까워졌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방법은 우리 모두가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를 바꾸는 데는 대단한 노력이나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마음을 담아 표현하려는 의지예요. 당장 내일 아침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아침 식사를 준비하며 배우자에게 오늘도 바쁜 하루겠지만 잘 다녀오세요. 응원할게요 라고 건네는 겁니다. 또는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의 노력 덕분에 많이 성장한 것 같아. 오늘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이처럼 사소한 칭찬과 응원의 말은 하루를 시작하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그게 왜 문제야 라는 식으로 문제를 축소하기보다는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정말 속상했겠다. 내가 도와줄 일이 있을까라고 공감의 한마디를 더해보세요. 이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따뜻한 위로로 다가갈 겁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조금만 노력하면 긍정의 언어를 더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가령 슈퍼마켓 계산대에서 계산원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때 제가 기다린 건 별거 아니에요. 오늘도 고생 많으시네요라고 웃으며 답해보세요. 이 짧은 대화가 그 사람의 하루에 따뜻한 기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신이 자주 쓰는 부정적인 표현을 기록해보고 그것을 긍정적인 표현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왜 이렇게 힘들어라는 말을 조금만 더 하면 끝낼 수 있어로, 어쩔 수 없지라는 말을 다른 방법도 있을 거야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긍정의 언어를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몸에 배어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말은 연습할수록 더 아름다워지고 관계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지금껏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의 날들이 더 따뜻하고 행복하기를 바란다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말은 우리가 가진 가장 값진 도구이자 가장 쉽고 빠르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지만 매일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삶이 달라지고 관계가 더 따뜻해질 겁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족을 웃게 하고 친구를 위로하고 이웃을 격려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결국 큰 행복으로 이어질 겁니다. 말은 참 신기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들지 않지만 그 가치는 헤아릴 수 없고 잠깐 스쳐 지나가는 것 같지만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우리가 건넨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밝히는 햇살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고단한 삶을 지탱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어쩌면 지금 당신이 건넨 따뜻한 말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예쁜 말은 우리가 품고 있는 사랑과 배려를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 한마디가 가족의 얼굴에 미소를, 친구의 마음의 위로를, 그리고 이웃의 삶에 희망을 심을 수 있죠. 노후산책과 함께 걸으면서 우리가 발견한 것은 단순한 대화의 기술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실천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당신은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누구에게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말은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 말 속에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진심, 우리의 사랑이 담겨 있으니까요. 다음 산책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까요? 우리가 함께 걸으며 더 많은 따뜻함과 지혜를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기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을.